굴착기 작업시험. 굴착 작업시험은 버켓이 움직일 때부터 시작입니다. 작업 시간은 4분입니다. 버켓을 오므리면서 최대한 흙량을 가득 굴착하며 상승시킵니다. 앞쪽에 가상선을 터치하면 탈락입니다. 선의 C4를 건드리거나 가상 제한선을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하며 버켓이 통과하여야 합니다. 작업 시 차가 흔들리면 감점이 되며 바퀴가 심하게 움직이면 조작 미숙으로 탈락이 됩니다. 천천히 차분하고 안전하게 작업을 진행하여야 합니다. 4회 이상 흙을 버린 후 평탄 작업을 해야 합니다.